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취나물 재배밭에 나와 있는데요. 어, 이 취나물 재배 지역에 와 있는 이유는 어, 다음 주서부터 채취를 할 취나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아침에 취나물이 재배되는 현장의 모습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취나물들은 두 번째 채취하는 취나물인데요. 다음 주 중에 채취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예약을 해주시면 채취하는 당일날 취나물을 종이상자에 사 킬로그램씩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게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취나물 재배구역의 취나물들은 어, 약 칠 일 정도 있으면 채취 시기를 맞게 되는데요. 두 번째 채취를 하는 취나물입니다. 다음 주에 채취를 하게 되는 이 취나물은 종이상자에 사 킬로그램씩 담아서 여러분들 주소지에 보내드리게 되는데요. 택배 화물을 받으시면 바로 종이상자를 열어서 손질을 하신 후 바로 수리취나물 요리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취나물 재배 지역은 산중에 재배하고 있는데요. 이 취나물은 향과 부드러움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인기 농산물입니다. 취나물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 화물 종이 상자를 열어서 바로 손질을 해서 소비를 시작해야 하는 생나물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취나물은 월요일날 채취를 해서 보내드릴 수 있는데요. 한 상자에는 사 킬로그램씩 포장이 돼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 취나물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잎이 부드럽고 품질이 참 좋은 상태의 취나물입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취나물은 지난번에 첫 채취를 하고 두 번째 채취를 하는 그런 취나물이 되겠는데요. 어, 화면에서 보시면 잎이 큰 것도 있고 좀 작은 것도 있습니다. 줄기와 잎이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께 보내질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취나물의 우측은 채취를 할 것이고요. 왼쪽은 채취를 해서 좀 더 자라야 되는 지역입니다. 지난번에도 여러분들이 채취를 하기 전에 예약을 해주셔서 취나물을 예약된 순서에 따라서 채취해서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도 예약하신 분의 순서에 따라서 채취된 취나물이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지게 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서 취나물을 재배해서 판매하는 현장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